우리 쪽지 시험 보겠습니다. 힘드시죠? 여러분 힘드시면 저도 힘들어요. <laughs> 자, 우리 쪽지 시험 답 맞출게요. 자, 일 번, 일 번이죠. 건강권. 자, 이 번, 관계없는 거. 이 번입니다. 이 번. 왜냐면 전문화가 일 차 보건의료와는 전혀 상관없어요. 그러니까 의료기술의 전문화는, 그러니까 일 차 보건의료는 말 그대로 그냥 주민이 갖고 있는 흔한 질병에 대해서 접근하는 거지 전문성을 가지고 뭐 이런 거는 아니거든요. 그러면 삼 번 같은 경우는요. 일부 특, 아니, 몇 번 하셨어요 혹시? 답 이 번, 사 번? 음, 현대의료가 비인간화되고 있기 때문에. 현대의료가 비인간화되고 있는 거 이해 안 되세요? 혹시? 예? 비인간화되고 있어요, 현대의료가. 혹시 생, 생의학적 모형 기억하세요? 생의학적 모형은 뭐예요? 의사는 기술자고, 우리 사람은 그냥, 어, 여기 장기가 고장났어? 장기만 바꿔주면 돼. 그렇죠? 그래서 의사들이 환자 얼굴 절대로 안 보는 거 아시죠? 몰라요. 우리는 그 의사가 내 몸을 고쳐줬어. 우리 생명의 은인이야. 근데 의사는 몰라요, 환자를. 근데 환자 상처를 보면, 아, 저 환자구나. 얼굴 보면 몰라요. 이게 점점 비인간화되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그것 때문에 일 차 보건의료가 필요하다라고 대두한 거죠. 너무 비인간화됐기 때문에. 왜냐면 건강권이 있고, 그러니까 비인간화됐다는 건 결국 뭐냐면 그거야. 돈 많은 사람은 치료해주고 돈 없는 사람은 치료 안 해주겠다는 거지. 인간이 아니니까 돈 없는 사람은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근데 일 차 보건의료는 모든 사람을 다 해줘야 되는 거거든요. 그래서 일 차 보건의료가 필요하다라고 보시는 거죠. 이게 근데 이 번 보시면 의료기술을 전문화할 필요가 있기 때문은 아니에요. 의료기술 전문화가 아니라 그냥 필요한 사람에게 필요한 적정한 의료 서비스를 해, 해주는 게 일 차 보건의료거든요. 네. 그래서 답은 이 번으로 가시는 게 좋고요. 아, 이거 많이 틀리셨구나. 삼 번은 이 번이죠. 산업혁명 이건 다 맞아, 맞아주셔야 되고, 사 번 채드윅 하면은 두 개의 보고서 만들었고 그 보고서 때문에 뭐가 만들어졌어요? 세계 최초의 공중보건법이 예, 제정이 됐죠. 답은 이 번. 오 번 틀리시면 절대로 안 되죠. 답은 이 번입니다. 특히 사회부하고 보건부가 합쳐진 보건사회부가 몇 년이라 했더라? 오십오 년. 오십오 년. 그러면 육 번 가장 올바르지 못한 거는요. 건강 증진 개념에 대한 설명으로. 답은 사 번 괜찮죠? 사 번. 그 다음에 칠 번 건강 증진 개념에 포함되는 내용이 아닌 거. 건강 증진. 네, 질병의 치료적 수단은 아니고 환경보호적 수단은 건강 증진을 위해서 환경을 깨끗이 해야 되는 건 맞잖아요. 그래서 답은 삼 번으로 가시는 게 좋습니다. 자, 팔 번은 답은 사 번이죠. 우리 일, 이, 삼 번은 분명히 있었습니다. 오 대 정책이 있었습니다. 그 다음에 구 번은 삼 번이죠. 틀리시면 안 돼. 구 번도. 자, 십 번. 자, 정책과제로 부각된 배경. 답은요. 우리나라가 건강증진 사업을 하고 있습니다. 그 배경, 옳은 거. 일 번, 이, 일 번, 이 번, 이 번. 일단 고령화 사회로의 진입은 괜찮죠. 그치? 이 번, 과도한 의료 서비스의 이용과 급격한 의료 비용의 상승. 우리 의료 비용이 굉장히 급격히 상승한 건 알고 계시나요? 그리고 과도한 의료 서비스 이용, 우리 툭하면 병원 가는 것도 알고 계시죠? 그렇죠? 집에서 참으면 되는데 그냥 병원 가잖아. 그래서 의료비가 끝도 없이 올라가니까 건강을 증진시키면 오히려 이런 것들은 해결이 되겠죠. 그렇죠? 이건 맞습니다. 그 다음에 생활 양식과 환경의 변화, 이것도 확실하고, 상병 양상이 어떻게 변화되는데? 어떻게? 네? 급성에서 만성으로 바뀌었잖아. 그럼 만성으로 바뀌었다는 거는 그만큼 관리를 해야 된다는 거죠. 있는 건강을 증진시켜야 된다는 거죠. 예, 그래서 답은 사 번이 맞아요. 사 번. 자, 십일 번입니다. 자, 전환된 시기 계속 또 나옵니다. 산업혁명입니다. 답은 일 번인 거고, 십이 번 그 값이 클수록 보건수준이 높은 거. 답은요? 보통 사망률, 조사망률이 크면 선진국이에요? 아니지? 답은 비례사망지수지. 비례사망지수는 크면 클수록 선진국이다라고 표현했거든요. 자, 십삼 번 볼 수 없는 거. 탈미생물학 시대. 탈미생물학 시대 하면은 현대기입니다. 현대. 그죠? 현대 맞나? 현대기? 아니지. 근대기지. 현대기 하면 다원화 시대잖아. 다원화. 그치? 그 탈미생물 하면은 미생물학 시대가 있고 탈, 아, 맞구나. 탈미생물학 시대가 현대기 맞구나. 다원화 시대. 그러면 지금 문제는 일 번이 일 번은 잘 모르겠는데? 이 번은 아시죠? 보건 관련 국제기구는 더블유에이치오 사십팔 년이거든요.